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계원리 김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212쪽입니다. 212쪽에 자, 칠판을 보겠습니다. 212쪽에 소매재고법이라고 나왔죠? 소매재고법. 소매재고법입니다. 자, 이 소매재고법을 우리는 여러분 다른 말로 매출가격환원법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 그래요? 매출가격환원법. 자, 이 소매재고법이 다른 말로 매출가격환원법입니다. 소매재고법을 설명하기 전에 이 소매재고법은 우리 시험에 1회부터 16회까지는 한 번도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시험은 이런 우리 시험보다 2단계인 감정평가사, 그 다음에 그 세무직 아이들이 보는 공무원 시험에는 거의 매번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16회 때 이거 꼭 나옵니다. 꼭 나옵니다. 그래서 사기를 한번 쳤거든요. 사기를 한번 쳤는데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17회 때, 여러분들이 응시하는 17회 때는 꼭 나올 것이다 라고 사기 한번 더 치겠습니다. 안 나오면 어떡하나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 대신 그만큼 나올 수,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언젠간 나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소매재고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 소매재고법은 언제 쓰느냐? 최후의 수단으로 다른 합리적인 방법이 없다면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소매재고법입니다. 그러면 이 소매재고법은 어디서 사용하는 방법이냐? 여러분 유통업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어디서 사용한다고요? 유통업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백화점은 어떻습니까? 백화점이나 이런 이마트, 즉 유통업에서는 기말 상품이 너무 많죠? 그죠? 판매되지 않은 기말 12월 30일 현재 기말 상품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이때 유통업에서는 실지 재고조사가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실지 재고조사가 불가능하죠? 그죠? 그러면 12월 31일 날 3일 전에 3일 동안 영업정지하고 실지 재고조사한다? 그건 이상한 거죠. 실지 재고조사가 어떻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어려운데요. 자, 한번 제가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 우리 계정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편하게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원가가 얼마냐면 원가가 70만 원의 상품을 제가 사왔습니다. 자, 사온 가격이 무슨 가예요? 원가는 70만 원인데, 자, 이거를 우리는 뭘로 바꿔놔요? 매가로 바꿔놓지요.
그죠? 매가. 그리고 나서 정찰 판매합니다. 그러면 이때 매가는 얼마냐? 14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70만 원에 사와서, 그죠? 매가로 고쳐놓지요. 매가. 즉 판매가가 되는 거죠. 소매가. 매가로 고쳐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정찰 판매합니다. 정찰 판매하겠죠? 그러면 이 매가 140만 원이 판매 가능한 상품은 140이 되는 거죠. 140인데 제가 여러분들 실제 매출액은 얼마냐? 실제 매출액은 120만 원입니다. 실제 매출액은 얼마라고요? 120만 원. 여러분 매출액은 택이 판매가로 있잖아요. 그러면 매출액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요. 매출액은 120만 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말 재고가 얼마 남았을까요? 판매 가능한 상품의 합이 얼마죠? 140인데 실제 매출액이 얼마예요? 120만 원이면 안 팔린 것은 얼마죠? 20만 원이 무슨 재고가 될까요? 기말 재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기말 재고 얼마 속에는 20만 원 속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이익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아시겠어요? 그죠? 다시 볼까요? 원가는 70이에요. 이거죠. 근데 판매가는 140으로 고쳐놓습니다. 그리고 정찰 판매합니다. 정찰 판매하는데 실제 매출액이 120만 원이라면 기말 재고는 얼마죠? 20만 원. 그러면 이 기말 재고 20만 원 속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다? 이익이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기말 재고 얼마? 20만 원이 원가입니까? 매가입니까? 매가죠, 매가. 즉 원가와 이익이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기말재고 매가는 얼마예요? 20만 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원가로 환원하면 얼마냐? 이거지. 이거예요. 원가로 환원하면, 그러니까 기말의 재고를 매가를 구한 다음에 원가로 환원하는 방법. 원가로 환원하는 방법을 우리는 매출가격 환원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원가로 기말재고가 얼마 남았느냐? 이거죠. 얼마 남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응? 얼마? 느낌 올 것 같은데. 다시요. 70에 사와서 판매가로 고쳐놓습니다. 실제 매출액은 120인데 기말재고가 20만원 남았습니다. 이 기말재고 20만원 속에는 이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죠? 20만원. 그럼 이걸 원가로 환원하면 얼마고 이거죠. 얼마? 네? 10만원이 되는 거죠. 10만원. 그죠? 10만원이 남았겠지. 자, 그러면 이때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여러분, 원가율을 알아야 됩니다. 무슨 율? 원가율. 어떻게 계산해 보세요? 원가율. 한번 입으로 시인해 보세요. 원가율 어떻게 계산하냐면 항상 무슨 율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분자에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가 구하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분자를 올려놓으세요. 위에다가. 그럼 원가율 그랬으니까 원가를 뭘로 나눠라? 매가로 나누면 원가율이 계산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원가율은 원가를 뭘로 나눈다? 매가. 그러면 금액을 재어볼까요? 여러분 원가가 얼마 나왔어요? 원가는 70만 원이죠.
그죠? 자, 매가는 얼마 나왔어요? 140만원이 되는 거죠. 그럼 원가 70만원 나누기 매가 140만원이니까 이때 원가율은 몇 프로가 나올까요? 0.5, 50%가 되는 거죠. 0.5가 되는 거예요. 50%니까 0.5죠. 그러면 이 원가율은 몇 프로예요? 50%지요. 그러면 이 기말의 매가 20만원에 원가율 몇 프로? 50% 때리면, 그죠? 기말 재고의 매가 20만원에 원가율 50% 때리니까 기말 재고의 원가는 얼마 계산됩니까? 10만원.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매출가격 환원법입니다. 자, 기본 테마를 설명드렸고요. 이해가셨나요? 이게 여러분 공식으로 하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계정을 통해서 이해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계정을 통해서 한번 연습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계정을 제가 두 개 그리죠. 요것은 원가 정보입니다. 상품의 원가 정보, 원가, 사온 가격이 되겠고, 그 옆에 뭐가 되느냐? 여기는 매가 정보가 되겠습니다. 무슨 가요? 매가, 판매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요거 박스, T박스 기억나시죠? 요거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 상품 계정 보면 요거 기억나시죠? 요렇게 잘라볼게요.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가나요? 기초의 원가가 들어가겠죠. 기초의 원가. 여기는 매입의 원가가 들어갑니다. 다 원가 정보입니다. 매입액 들어가겠죠. 판매된 것은 무슨 원가? 세일즈 코스트, 매출 원가가 되겠고요. 팔고 남은 것은 뭐가 될까요? 기말이 되겠죠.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는 기초의 매가, 그 다음에 매입의 매가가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는 매출 원가가 아니라 판매가인 매출, 그죠? 판매가인 매출이 되겠고, 기말의 매가입니다. 기말의 매가. 됐죠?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 금액은 얼마냐? 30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매입의 원가는 40만원입니다. 그러면 원가의 합은 얼마죠? 70만원이 되겠죠? 원가의 합은 70만원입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기말 재고액과 이 매출 원가는 얼마냐? 요걸 구하는 거예요. 즉, 기말의 원가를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요걸 구하는 거예요. 기말의 원가를 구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요거 얼마냐 이거지. 작년에 감정평가서 문제는 이 기말 재고액을 물어본 게 아니라 이 매출 원가를 물어봤습니다. 자, 요거 원가로 기말 재고의 원가가 얼마냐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자, 매가 정보를 보겠습니다. 매가 정보는 기초의 매가가 예를 들어서 기초의 매가가 40만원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매입의 매가는 100만원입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러분 매가로 총 아까 예를 든 것처럼 원가는 사온 가격은 얼마? 70. 자, 사온 가격은 70. 그리고 판매 가격은 얼마? 140이 판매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판매 가능한 상품이라고 그래요. 여기에 판매 가능한 상품은 얼마죠? 140인데 실제 매출액은 얼마냐? 120만원 팔았습니다. 이 매출액은 여러분 매출액은 알 수 있죠. 왜? 택이 판매가로 있기 때문에 이 매출액은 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상에 자료에 주어집니다. 실제 매출액은 120만 원이다 이거죠. 매가입니다. 매가. 자, 그러면 판매 가능한 상품 140만 원에서 120만 원 팔았으니까 기말의 원가는 얼마나, 기말의 매가는 얼마죠?